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PG 단자 Y형, O형 터미널 단자입니다. 네, 전기공사에서 각종 전선과 뭐 케이블을 연결할 용도로 사용되는 단자인데요. 이 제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Y형 PG 단자의 길이는 이제 이십일 밀리미터, 그리고 가로는 칠 밀리미터, 폭은 사 밀리미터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O형 제품은 길이가 이십일 밀리미터, 가로 구 밀리미터, 그리고 폭은 오 밀리미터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Y형 단자는 볼트 사이로 체결되는 타입으로 통신 단자용으로 사용이 되고요. 네, O형 PG 단자는 볼트를 물려서 체결하는 타입으로 전원 단자용으로 사용이 됩니다. 네, 이 터미널을 어떻게 설치가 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이 전원, 전선은 통신용이고요. 그리고 이 선은 전원선 규격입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놔드릴게요. 그리고 통신선은 선 자체가 얇기 때문에 여기다가 연결하시고 압착기로 꽉 고정해 주시면 이렇게 통신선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전원선은 규격이 좀 크기 때문에 이제 O형 단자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해서 네, 전원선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물리는 거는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이렇게 나사를 이렇게 끼워서요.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예, 포크로 이렇게 찍듯이 이렇게 볼트 사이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전원선은 이 원형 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볼트를 이렇게 물려서 사용을 하는 제품입니다. 네. 네, 이렇게 터미널을 직접, 어, 전선에 연결을 해봤는데요. 네, 이 터미널 미사용 시에는 전류가 한 곳에만 집중이 되기 때문에 과부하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규정자재를 사용함으로써 화재 발생 원인을 사전에 방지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